Simon Peter answered, "You are the Christ, the Son of the living God." Matthew chapter sixteen, verse sixteen.
You are the Christ, you are the Christ, the Son of the living God. You are the Christ, you are the Christ, the Son of the living God. You are the Christ, you are the Christ, the Son of the living God. You are the Christ, you are the Christ, the Son of the living God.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You are the Christ, you are the Christ, the Son of the living God. You are the Christ, you are the Christ, the Son of the living God. You are the Christ, you are the Christ, the Son of the living God. You are the Christ, you are the Christ, the Son of the living God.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You are the Christ, you are the Christ, the Son of the living God. You are the Christ, you are the Christ, the Son Of the living God. Simon Peter answered.
종려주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음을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사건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 겉옷을 길에 펴고 종려나무가지를 흔들었는데요. 이것이 종려주일의 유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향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외쳤는데요. 여기서 호산나는 제발 자유롭게 하소서, 구원하소서라는 뜻입니다. 또한 종려나무가지는 승리, 기쁨 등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예수님을 향해 승리를 상징하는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며 맞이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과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것은 맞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한 구원의 모습과는 너무 달랐습니다. 사람들은 로마를 무찌르고 이스라엘을 구원시킬 왕과 같은 구원자를 원했고 힘들고 암울한 자신들의 상황을 역전시켜줄 구원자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바람과는 달리 예수님께서는 힘없이 잡히시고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 결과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맞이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는 모두 흩어져 버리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들고 있는 종려나무가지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습니까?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마음은 생각하지 않은 채 나에게 필요한 것, 내가 원하는 것들을 종려나무가지에 담아 힘차게 흔들고 있진 않았나요? 종려주일이 하루 지나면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고려하지 않고 자신들의 욕심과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 예수님을 맞이했던 사람들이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위해, 바로 우리들을 위해 고난당하시고 결국 십자가에 달려 죽으십니다. 종려주일 그리고 고난주간을 통해 우리는 이기적이고 욕심 가득했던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며 회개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또한 그런 우리들을 위해 낮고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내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해야 합니다. 이러한 은혜가 가득한 종려주일이 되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일산예일교회 아동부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혹시 우리 친구들 다음 주가 무슨 날인지 알고 있나요?
Happy Easter! 바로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을 기억하는 부활주일이지요. 오늘은 부활주일 한 주 전 종려주일이에요. 종려주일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이라는 마을에 가실 때 사람들이 이렇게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맞이한 날이지요. 그래서 오늘은 그동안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사사기 말씀을 잠시 멈추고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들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집에 반가운 손님들이 찾아왔을 때 뭐라고 인사해요? 보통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라고 인사할 거예요. 또 어떤 친구들은 반갑고 기쁜 마음을 담아서 웰컴, 어서와, 환영해 라고 인사할지도 모르겠네요. 오늘은 무슨 주일이라고 했죠? 맞아요. 종려주일이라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을 때 예수님을 환영했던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무슨 말로 인사를 했을지, 그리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예수님에게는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우리 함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해요.
꼬꼬마야, 예수님은 누구실까? 오늘 이야기를 잘 들어봐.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 가까이 감람산에 이르렀어. 예수님은 제자 둘을 보내시면서 말씀하셨어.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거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그 나귀 새끼를 풀어 끌고 오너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고 물어보거든 주가 쓰시겠다 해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제자들은 말씀하신 대로 가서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어 있는 걸 봤어. 힝! 제자들이 나귀를 풀었지. 그때 거기 서 있던 사람 중에 어떤 사람들이 물었어. 나귀를 풀어 뭐 하려는 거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알려주신 대로 대답했어. 우리 주님께서 쓰시려고 합니다. 그 사람들은 곧 허락했지. 나귀 새끼를 예수님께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위에 얹었어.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출발하셨어. 많은 사람들은 자기의 겉옷을, 또 다른 사람들은 들에서 베은 종려나무 가지를 길에 펴며 찬양했어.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곧 이스라엘 왕이시여!
찬송하리로다. 오늘 우리 조상의 다윗의 나라여, 높은 곳에서 호산나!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도착했어. 성전에 들어가셔서 모든 것을 둘러보셨어. 날은 이미 저녁이 되었지. 예수님은 열두 제자들을 데리고 베다니로 나가셨어. 꼬꼬마야, 예수님은 이렇게 소박하지만 당당하게 왕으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어. 예수님 진짜 왕이야? 예수님은 우리의 진짜 왕이셔.
어느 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얘들아, 우리 저기 저 예루살렘으로 가보자 라고 말씀하셨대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을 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중요한 명절이었던 유월절이었어요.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전에 이집트의 노예 생활을 하다가 풀려난 것을 기념하고 축하하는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얘들아, 마을에 가면 이렇게 생긴 동물이 있을 거야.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이 동물이 무슨 동물인지 아나요? 바로바로 나귀예요. 이렇게 엄마 나귀와 아기 나귀가 있을 건데 이 나귀를 데려오렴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대요. 그때 제자 중에 한 명이 예수님께 여쭤봤어요. 그런데 예수님, 이렇게 묶여있는 나귀를 제가 가져와도 괜찮은 거예요? 만약에 나귀의 주인이 왜 제 나귀를 데려가시는 거예요? 라고 물으면 어떻게 하죠? 그렇게 예수님께 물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아, 그 사람이 그때 그렇게 말을 하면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라고 말하면 돼, 이렇게 알려주셨어요. 주께서 쓰시겠다고? 바로 그 말씀은 예수님께서 쓰시겠다고 하라 라고 말씀하시면 나귀를 데려올 수 있다는 예수님의 말씀이었지요. 우와, 정말로 예수님께서 쓰시겠다고 하라 라고 말하면 나귀를 데려올 수 있는 걸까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진짜로 마을로 가보았더니 거기에 나귀들이 있는 거예요. 나귀를 데리고 가려고 할 때 주인이 나타났어요. 아니, 우리 나귀를 어디로 데려가시는 거예요? 왜 그냥 데려가시는 거죠? 라고 물었어요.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가 쓰시겠다고 하셨어요. 그러자 주인은 네, 그럼 나귀를 데려가세요 라고 말하면서 풀어주었어요. 여기에서 정말 신기하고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요. 뭐냐면 예수님이 이렇게 나귀를 타고 오실 거라는 데에서 옛날 옛날 하나님의 말씀, 스가랴 말씀을 통해서 벌써 그렇게 적혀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왕으로 오실 겁니다. 예수님은 겸손하게 나귀를 타고 오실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적혀 있었던 그대로 진짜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된 것이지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 나귀를 가지고 예수님에게로 왔고 예수님은 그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려고 준비하고 계셨어요. 자, 그럼 예루살렘 성 안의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오실 때 무엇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나 한번 볼까요? 와, 사람들은 이런 종려나무 잎사귀들을 흔들면서 예수님이 오시면 예수님 어서 오세요. 예수님 환영해요 하려고 준비하고 있었네요. 저 커다란 나뭇잎을 가지고 흔들기도 하고 바닥에 예쁘게 깔아서 예수님께서 오실 길을 준비하기도 했어요. 자, 예수님은 드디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을 향해 들어가고 계세요. 사람들은 이렇게 호산나, 호산나 외치며 예수님을 환영했대요. 우리도 함께 준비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라는 말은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라는 말이에요. 예수님은 호산나, 호산나 하는 사람들의 찬양을 들으면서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오셨어요. 사람들은 성 안으로 들어오신 예수님을 향해 더욱더 소리 높여 외쳤어요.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이여, 우리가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높이 찬양했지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환영하고 기뻐하는데 얼굴을 찡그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네요. 바로 종교 지도자들과 성전의 지도자들이었지요. 그 사람들은 예수님이 오시는 게 별로 기쁘지 않았대요. 저 사람이 뭐라고 저렇게 환영하고 찬양하지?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못마땅하게 생각했어요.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이 보이는 곳으로 향해 가셨어요. 저 노란색으로 보이는 곳이 바로바로 예루살렘 성전이에요. 예루살렘 성전에 간 예수님의 표정을 한번 볼까요? 아주 아주 화가 나신 표정이에요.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소 사세요, 양 사세요 하고 장사하는 사람들을 보시고, 아니, 이곳은 기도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집인데 이곳에서 이렇게 장사를 하고 욕심을 부려서 더 많은 돈을 취하려고 하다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예수님은 너무너무 속상해 하셨어요. 전도사님이 볼 때 하나님 말씀 중에 예수님이 가장 무섭게 화를 내신 장면인 것 같아요. 예수님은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하고 장사하고 욕심 부리는 사람들을 모두 쫓아내셨어요. 그러자 예수님을 못마땅하게 여겼던 성전 지도자들은, 아니, 자기가 뭔데? 우리가 이곳에서 장사 좀 하고 돈 좀 벌겠다는데 우리의 모든 일들을 다 망치지? 하고 화를 내며 예수님을 해칠 나쁜 계획들을 세웠어요. 우리 예수님께 예수님 환영해요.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이여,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세요. 라고 외쳤던 어린아이들을 향해서 성전 지도자들은 어휴, 쟤네들은 또 왜 저래? 왜 예수님을 환영하는 거야? 하고 못마땅해 했대요. 하지만 예수님은 시편 말씀을 가지고 그 사람들을 꾸짖으셨어요. 시편 말씀에 어린아이들과 아기들이 찬양하면 하나님께서 권능을 주시고 나쁜 사람들을 쉿, 조용하게 하실 거라는 말씀이 나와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성전 지도자들에게 그 말씀을 알려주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만나면 뭐라고 인사드리고 싶어요? 예수님은 사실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 우리 모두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위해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메시아 왕이 되어주시기 위해 겸손한 모습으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신 거죠. 예수님은 스가랴 선지자가 말한 대로 나귀를 타고 겸손한 모습으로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셨어요. 사람들은 겉옷을 깔고 그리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바로 자신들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맞이한 것이었어요. 언젠가 예수님께서는 흰 말을 타고 하나님의 때에 다시 오실 거예요. 그때까지 우리는 예수님을 먼저 믿은 자로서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한 구원자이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라는 사실을 전해야 돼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래요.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을 마치며 기도할게요. 예수님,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겸손한 모습으로 오셨지만 온 세계의 왕이심을 믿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예루살렘 사람들처럼 기뻐 외치며 예수님을 환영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하여 하나님 아버지와 영원히 함께 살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